I put my basket on top.
네, 안녕하십니까. 고음쭉 영어쫙 Biz영입니다. 문장 구조상 그래서 put my basket on top 이런 식으로 세 등분이 되면서 I put my basket on top이에요. Who put my basket on top? I put my basket on top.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가 이게 소리들이 여기가 high 하 하는 소리로 간 다음에 다시 후 하고 내려가기 때문에 이 소리가 딱 분리가 돼요. I put my basket on top 하면서 이 위에 있는 헤드 voice 나는 소리와 체스트보이스 소리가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put my basket on top 하면서 top, 예. Basket on top, basket on top, basket on top 하면서 소리가 위아래가 구분이 돼요. 체스트 voice와 헤드 voice가 나눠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 basket on이 넘으면서 짝짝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 소리가 전체적으로는 통째로 head voice로 넘어갔지만서도 이 안에서도 basket on top 이런 식으로 나눠진 겁니다. 이게 지금 좀 제가 드린 말씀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호흡이 put my 할 때는요, 여기 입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put my 하면서 이 호흡을 타고 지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basket on top은 여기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후와 하의 덩어리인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put my는 여기 이렇게 지나가고요. 그 다음에 basket on top은 이 위로 올라간 상태, 이게 basket on top 하면서 요 위로 한 번 더 호흡이 지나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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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put my basket on top 이렇게 되는 겁니다. 호흡이 후, 하, 후, 하, 후, 하요. 사람 머리를 기준으로 후, 하 이게 반복되는 거거든요. 근데 후 여기서 다시 하, 후, 하 이렇게 된 거죠. 세 번에 걸쳐서 세 번의 덩어리니까요. 그래서 put my basket on top 이렇게 된 겁니다. Put my basket on top. 입술과 연구개를 기준으로 이렇게 나눠져서 여기가 체스트보이스, 여기가 헤드 voice예요.
그래서 꿍과 짝이에요. 꿍, 짝입니다. 꿍, 짝, 꿍, 짝. 그냥 헤드 voice는 별게 아니고 짝이에요. 짝, 꿍, 짝, 꿍, 짝, 후, 하, 후, 하. 하가 head voice예요. 꿍이 이겁니다. 두 개가 합쳐졌을 때예요. 예, 꿍짝, 꿍짝, 꿍짝 하는 것이 헤드 voice와 체스트 voice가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꿍꿍 하니까 put my가 되고요. Basket on top은 이게 짝짝이니까 head voice예요. 짝짝, 짝짝, basket on top, basket on top 이고요. Put my, put my, basket on top, put my, basket on top. 예, 이게 구분이 되시죠? Put my basket on top. 네, 여기서 put my 하면서 가슴 소리가 들어갑니다. Put my. 그 다음에 여기서 head voice가 넘어가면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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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ket on top, basket on top 이렇게 해서 put my basket on top, put my basket on top, put my basket on top 하면서 거기다 뒀는데요 하면서 위로 넘기는 겁니다. 한국어와 영어의 결정적인 차이는 단순해요. 여기서 호흡이 내려가면서 음정이 변하냐 안 변하냐 차이입니다. 꿍꿍꿍꿍꿍꿍 짝짝 꿍꿍 짝짝 하면서 계속 있는데 down은 없습니다. 계속 up으로 가요. 예, 그러니까 꿍꿍 짝짝 꿍꿍 짝짝. 예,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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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것처럼 계속 밑에는 고정이고 위에가 up, up, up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래서 I put my basket on top 하니까 요 기초 베이스 소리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계속 소리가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I put my basket on top, I put my basket on top. 네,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Biz영이었습니다.